안녕하세요. 정열 힐링tv 힐링 마스터 노정 인사드립니다. 우! <laughs> 어, 제가요 어제 어떤 전화를 받았냐면은 이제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이번에 실버 인지놀이 지도사 과정 자격증을 취득하고 바로 취직이 된 거예요. 사회복지관에. 그래서 이제 사회복지사로서 활동을 하려고 하니 매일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 조금 음, 뭐 이렇게 도움이 필요했나 봐요. 그래요, 강사님, 저 그 율동 하나만 좀 안무 하나 짜가 쉽게 하나 짜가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제가 아 제가 해가지고 유튜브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랬거든요. 이렇게 찾다가 어, 와닿는 게 이제 어떤 노래냐면은 좋아졌네 좋아졌어. 이 노래는 이시스터라는 가수가 부른 노래예요. 아주 오래된 노래인데 이 가사를 제가 딱 삼 절까지 들으면서 야, 이 노래는 왜 국민가요인지 알겠다. 새마을운동의 어떤 정서가 아주 많이 그, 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아, 새마을운동 하면은 그 천구백칠십 년도 이제 새마을운동 시작이 됐잖아요. 시작이 됐고 새마을운동은 어, 그 취지가 마을을 어, 이제 그 살기 좋은 만들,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시작한 거잖아요. 그래서 마을 청소도 하고 또 집도 짓고 신장로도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제 어린 시절 기억에 코스모스 막 씨앗을 이제 모아놨다가 길가에 뿌리고 선생님하고 같이 나가서 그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면 가을 되면 막 파란데 코스모스가 막 이렇게 춤을 추잖아요. 제가 그때부터 코스모스라는 꽃을 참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 이 노래가 어르신들 정세도 참 맞겠다. 이 가사를 들으면 뭔가 옛날을 회상하면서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노래는 틀지 않고 제가 라이브로 한번 부르면서 한번 해볼게요. 아주 쉽게 만들었습니다. 좋아졌네 좋아졌어 몰라보게 좋아졌어 이리 보아도 좋아졌고 저리 보아도 좋아졌어 우물가에 물을 깃는 순이 얼굴이 하하 소를 모는 목동들의 웃는 얼굴이 하하 마을마다 길가에는 예쁜 꽃들이 하하 랄랄랄랄랄랄랄라 좋아졌네 좋아졌어 몰라보게 좋아졌어 이리 보아도 좋아졌고 저리 보아도 좋아졌어. <laughs> 이렇게 간단한 동작인데 삼 절까지 똑같, 똑같이 동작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좌뇌 우뇌 교량이 연결이 잘 되어서 치매 예방에 좋답니다. <laughs> 여러분, 저 임인년도 오늘 하루 딱 남았네요. 임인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 열심히 사셨죠? 열정적으로 사셨죠? 그래서 자기 어, 셀프 칭찬 한번 해보세요. 아우, 노정열이 임인년 한 해 동안 열심히 참 잘 살았다. 이렇게 칭찬해주고 쓰담 쓰담 해주고, 이제 계묘년이 시작되잖아요. 내일부터 계모년, 계모, 모년 새해에는 여러분들 가정과 어, 개개인들의 이제 꿈, 계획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게 모두 다 성취되고 건강도 행복도 사랑도 돈도 차곡차곡 소복소복 쌓이는 계묘년이 되시길 노정열이가 힘차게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